조강추.
기차 자전거라고 해서 여러 인원수대로 붙여서 타는 자전거이기도 하지만은, 응? 다게 만들 수 있어. 다리가 다게 할 수가 있어.
의자를 당기면.
의자를 당기거든. 시트를 앞으로 당기고 뒤로 밀고 할 수 있으니까.
저 오래 하면 뭐 저 오래 해도.
아, 오래 하면은 가만히 있으면 돼. 자, 그래서 잠깐만요. 아빠 얘기했는데. 예. 그래서 여러 명이서 함께 타는 게 낫지 않겠어요?
전 앞에 탈래요.
힘 많이 쓰셔야 되는데.
저 진짜 힘세요.
좋습니다. 그럼. 좋아요.
화이팅, 화이팅.
자, 그래서 갑니다.
화이팅! 화이팅!
도로에서 멈춰주세요.
네, 이따 만나요, 뿅. 여기는 서쪽이었습니다. 안녕.
잡혀 먹지 말고요.
네.
배가 좀 튈 수 있어요.
네. 아, 근데 돌고래가 꽃게를 먹나요?
먹죠. 좋아하죠. 아, 배 안으로 점프해서 들어오면 어쩌지?
난 이 배 사실 제물로 탄 거였어.
간다, 간다, 간다. 출발.
와.
왜 직접을 해주세요.
<laughs> 아, 제대로 해야겠다. 여기, 여기. 네. 돌고래 보러 오세요, 여러분!
안녕하세요.
이거 무슨 맛이지?
크림치즈, 치즈 맛이에요.
태연이가 할 차례.
네.
치즈 맛.
치즈 맛이에요.
저희가 제이 스타트업이라고 선정 기업이에요. 아, 이 지금 네, 남의 개발.
짠, 짜잔! 블루벨도 한번 먹어볼게요.
본인이 이거 슈가 파우더 뿌려주시고 마무리한 거 좀 보여주세요.
아람이 잘하고 있다. 본인이 먼저 해볼게요. 떨려!
저희 지금 도르몬 가나요?
술이 안 깼어.
아직도?
돌아버릴 것 같아. 도르모. 아, 저밖에 없는구나.
아, 아침 일찍 있으세요, 일정이?
생산성.
오전 11시면
USB 따위가 필요 없어.
중문에서 도두항까지 넘어가는 데는 1시간 걸려요. 도두항이요? 도두항이면 1시간 40.
친구들, 은희은이 지금 나뭇잎 보물지도를 만들어 볼 건데요. 제주의 날씨가 너무너무 뜨겁고 좋은데 우리가 나뭇잎 보물지도를 만들 수 있는 건 9월에서 10월까지니까 그 기간에 친구들 엄마 아빠랑 와가지고 친구들이랑 만들면 좋을 것 같은데 단 비가 오면 못해요. 날씨 체크 꼭 체크하고 우리 지금부터 보물지도 만들어 가볼까요? 고고! 네, 됐어요.
와, 유튜버다. 와.
친구들이 집중도가 낮아가지고.
아니요, 저는 괜찮습니다. 저 신경 안 쓰셔도 돼요. 저는 신경 안 쓰셔도 돼요.
바보 컨셉인데.
사람이도 같이 찾아봤습니다.
윷놀이는 윷을 만들 때 윷놀이 하는 거 있죠?
아, 진짜로요? 친구들 이게 독에 걸린 뭐 윷놀이 할 때 그 윷나무래요. 윷놀이나무.
예, <laughs> 윷놀이.
윷놀이나무.
예. 윷놀이로.
윷놀이. 유후.
선울협동조합이라고 마을 주민들이 모여서 숲 생태 설명을 해주는 곳이 있더라고요. 그게 바로 여기 선울 곶자왈이고요. 그래서 저희가 그
안 돼, 은주 씨.
왜요?
<laughs> 이런 거 내보내면 안 돼, 배가 고파.
아, 좋다. 아,
여기 ASMR 하면 딱 되겠네.
그러게. 여기 누워서 한참 자고 싶네.
디스커버 제주는 어떤 회사예요?
디스커버 제주는
한 10분 정도 진행을 해주면 풍미를 약간 떨어져서 딴 데서 할게요. 저희는 이제 아이들이 숨겨왔을 때 조금 더 상쾌해져요.
감사합니다. 새우 2개 주네요. 아, 다시 만나요.
알았어, 네.